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4장 1절로 11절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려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아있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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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두드려 이르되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앞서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서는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를 향하여서 주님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 교회를 향한 칭찬과 또 징계를 명령하셨습니다. 그 교회를 향한 징계와 칭찬이 각각 다르지만 결국에는 이기는 자가 되라는 주님의 도전은 모든 교회 위에 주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모든 교회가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에 다가올 극심한 이 갈등과 이 핍박의 시기에 들어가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일곱 교회가 대표하는 이 세대의 모든 교회 위에 다가올 환난 가운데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위로와 용기죠. 사도 요한은 성령에 이끌려 하늘문에 올라갑니다. 1절을 보십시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거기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그 보좌의 웅장함과 그 아름다움을 표현하면서 이후에 이 땅에서 일어날 일들을 볼 것이다 라는 그 음성을 듣게 되죠. 여러분, 이 음성은 바로 인간의 역사에서 마땅히 일어날 일들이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방식에 의해서 의도되어서 일어나는 역사들이 아니라 오직 왕으로 좌정하시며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 하나님의 뜻에 의해 인류의 역사는 결정된다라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기에 이 땅의 교회는 그 어떤 핍박과 시련 그리고 유혹 앞에서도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인 이 요한계시록 4장은 어쩌면 이 성경에서 가장 웅장한 장면 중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하늘은 단지 천체가 그냥 떠있는 어떤 저 어딘가 있는 공간으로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장소, 그 다스림이 이루어지는 장소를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단지 어떤 공간적으로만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것은 공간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미치는 모든 통치의 영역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도 요한은 하늘에 열린 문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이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환상에 대해서 2절과 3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 요한계시록 4장을 보게 되면은 이 보좌라는 단어가 총 14번이 반복됩니다. 오늘 계시록 전체에서는, 요한계시록 전체에서는 이 관련된 단어까지 포함해서 77번이 이 보좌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지는데, 그것에 비해서 굉장히 오늘 본문 14장에서만 14번이 사용된다는 것은 높은 빈도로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죠.
그렇다면 보좌가 무엇을 의미하는가? 보좌는 하나님의 능력과 통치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그렇게 많이 반복하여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이 통치가 핵심 메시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또한 하나님의 통치의 이 장엄함은 이 세상 그 어떤 통치자의 영광과도 비교될 수가 없는 것임을 2절과 3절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살았던 1세기의 이 로마 황제 도미티아누스, 이 도미티아누스가 자신을 신격화하고 자신을 주라고 고백하였던 것처럼 그렇게 인정하면서 백성들에게, 로마의 백성들에게 강요하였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통치는 더욱더 장엄하고 놀랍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바로 그가 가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3절을 보게 되면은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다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무지개는 노아 홍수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그 언약의 표시였죠. 그러므로 하나님 보좌에 무지개가 둘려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와 자비 가운데 통치를 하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당시에 로마 황제는 창과 칼이라는 무력으로 통치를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아닌 은혜와 자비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4절을 보게 되면 그 보좌에 둘려 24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24장로의 24라는 숫자는 이스라엘 12지파, 구약의 12지파와 신약의 12사도에서 가져왔기에 이 24장로는 인류 역사에 나타난 하나님의 백성들, 바로 교회 공동체를 상징하는 존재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그들은 흰 옷을 입었고 머리에 금관을 썼다라고 표현합니다. 흰 옷은 정결과 승리와 예배를 뜻하고 금관은 하나님의 통치에 함께 참여한다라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런 24장로들이 어떤 행동을 합니까? 10절과 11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24장로들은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분이시고 창조주가 되시기에 우리의 예배, 인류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지극히 합당하신 분이다 라고 그렇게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6절을 보게 되면 사도 요한은 그 보좌 가운데 보좌 주위에 또한 네 생물을 보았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다라고 그 생물들에 대해서 표현합니다. 그 생물에 대해서 7절이 이렇게 말하죠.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네 생물은 각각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 같다라고 표현하죠. 이 네 생물은 모든 피조물들을 상징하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그리고 이 네 생물 역시 24장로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을 하죠. 그래서 8절에서 9절을 보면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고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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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을 상징하는 네 생물들은 한시도 쉬지 않고 밤낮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드린다라고 그렇게 표현되어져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드러난 24장로들과 네 생물들, 바로 모든 피조물들과 그 만물에 영장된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그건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렇게 밤낮 없이 하나님을 찬송하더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인 이 요한계시록 4장은 현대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하늘의 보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두 발 딛고 살아가는 이 땅에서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해야 하는 이유가 여러분 바로 어디에 있는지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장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창조주가 되시기에 모든 피조물과 하나님의 백성의 상징적 존재들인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하늘에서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하늘에서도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찬미하고 있기에 여러분 당연히 이 땅에서도 우리는 하나님만을 예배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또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께 지음을 받은 존재이기에 마땅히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또한 동시에 다른 사람들도 존중을 해야 되는 이유가 다른 사람도 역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왕관의 보석 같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이 땅에 속한, 이 세상에 속한 모든 것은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은 유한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 대신에 다른 것들을 섬길 때 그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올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도 우리는 유한한 것과 영원한 것을 분별하면서 영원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우리의 삶으로 예배하는 그 이름을 찬송하는 한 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부디 영원하신 하나님, 밤낮 쉬지 않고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송축하며 찬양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